안녕하세요, 보물같은집입니다. 자, 오늘은 7호선 춘의역을 도보 5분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7호선 최저가 2억대 3룸 신축 현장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요새 대출 규제가 바뀌었습니다. 생애 최초도 이제는 입주금이 많이 필요한 시기로 바뀌었습니다. 자, 오늘 현장은 입주금 2천만 원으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현장인데요. 오늘 보실 타입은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는 23평형 소형 평수입니다. 자, 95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대형 건물이고요. 주차장도 지하 3층까지 양방향으로 되어 있는 자주식 주차장 편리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는 서울의 투룸을 알아보시다가 오늘 현장 계약을 많이 하셨는데, 자, 구조도 괜찮습니다. 거실이랑 방 3개 있고 욕실도 2개 있기 때문에 투룸보다는 3룸을 찾고 계셨던 분들 오늘 현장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무엇보다 분양가가 저렴합니다. 2억 6천대부터 시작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 입주금 2천만 원 준비하시면 분양을 받을 수 있는 현장입니다. 서울의 투룸 찾고 계셨던 분들 7호선 라인의 춘의역 도보권입니다. 내부 영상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입니다. 좌측에 보시면은 미니 선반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밑에 서랍도 있고 위에도 수납장 이렇게 있습니다. 키 큰 장으로 신발장 2칸 더 준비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전실 거울까지 이렇게 설치해 주셨습니다. 일가 소등 버튼도 시공되어 있고, 중문은 불투명 처리로 되어 있는 3연동 슬라이드 중문은 옵션으로 넣어 주셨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 방이고요. 좌측으로 꺾으면 거실과 주방으로 이어지는 공간 펼쳐집니다. 그래서 오늘 보실 타입은 방 3개, 욕실 2개 구조, 23평형 소형 평수입니다. 2억 6천대부터 가격대가 시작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7호선 역세권 중에서는 가장 최저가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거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서향의 채광창이 통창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자, 바닥은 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공기순환기 장치까지 설치되어 있고, 자, TV 자리는 75인치 TV까지 설치 가능하겠고요. 반대쪽에 소파 자리는 3인 소파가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건물은 2인 가족 구성원 분들이 많이 계약하셨던 현장이기 때문에, 자, 3분에서 4분 거주하실 거면은 조금 집이 작을 수도 있습니다. 자, 창문은 이중창에 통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앞에 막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하루 종일 이렇게 개방감 좋은 부천 시티뷰를 감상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에 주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식탁 하나 놓으면, 자, 2인 식사는 거뜬하게 가능하실 것 같고요. 주방은 일자 형태의 구조로 시공되어 있네요. 자, 이 집은 가스 쿡탑 설치되어 있어서 화력이 필요한 요리 마음껏 하실 수가 있고, 사각 싱크볼에 왼쪽에 보시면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그리고 냉장고 자리도 별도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현관 쪽에 1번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레스룸으로 쓰기에는 알맞은 공간의 사이즈고요. 바로 마루 시공되어 있고 이 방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자, 세탁기, 건조기 들어가 있죠. 자, 이 부분 무상 옵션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녀방으로 쓰기 알맞은 방입니다. 침대 하나 다 들어가고요. 이쪽에 책상까지 다 들어가는 구조니까요. 서재나 자녀방으로 알맞은 사이즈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자, 세면대, 양변기, 거울 수납장까지 꼼꼼하게 다 마련이 되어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방입니다. 자, 이렇게 침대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이나 아니면은 욕실 앞에 화장대 하나 정도 여유 있는 공간 이 정도로 남아 있고요. 그리고 채광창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음 서브 욕실입니다. 자, 1인 샤워까지는 가능하실 것 같고요. 양변기, 세면대, 수납장까지 다 들어가 있는데, 자, 원래는 이 건물은 원래 욕실 하나 세대가 많은데 이 타입만 지금 욕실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7호선 춘의역 역세권에 2억 중반에 3룸 신축 같이 보셨습니다. 자, 요새 이제 대출 규제가 바뀌고 나서 아파트나 빌라 매매하기가 참 힘들어졌습니다. 오늘 현장은 주거용 오피스텔이고요. 입주금은 2천만 원 정도 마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취득세도 지원을 해드리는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 부담 없이 나오셔서 저렴한 3룸 구경하시길 바랍니다. 자, 나머지 문의사항은 상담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